상세한 일기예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겨울철에만 볼 수 있는 특징적인 현상인 줄무늬 모양의 구름이 동해 상공에 나타났습니다. 비록 상층운에 일부 가려져 있지만 강한 찬 공기가 만들어낸 이 줄무늬 모양의 구름대는 동해상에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러한 구름의 등장은 대륙의 찬 공기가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현재 정체전선이 일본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으며 전선 남쪽은 따뜻한 공기 영역에 속해 있습니다. 이 두 따뜻하고 차가운 공기 덩어리의 상호작용이 날씨의 불안정성을 야기하는 주된 원인입니다. 해수면 온도는 여전히 높은 상태로 기상 시스템에 추가적인 에너지와 수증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대만 부근에서 새로운 열대요란이 발생했습니다. 우리는 이 열대요란이 해수면 온도와 연직 시어, 바람의 연직차와 같은 여러 요인에 따라 태풍으로 발달할지 여부를 면밀히 지켜봐야 합니다. 제이십사 호 태풍 봉퐁은 남중국해를 서쪽으로 가로지른 후 곧 베트남 중부지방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의 예상 경로에 있는 지역에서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신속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최고 기온은 제주 서귀포에서 이십삼 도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최저 기온은 강원도 설악산에서 영 점 칠 도를 기록했습니다. 일부 고산지대의 최고 기온이 영 점 칠 도에 불과하여 최저 기온과 혼동하기 쉬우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지역 간 기온차가 매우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전 한 시 현재 최고 기온은 제주 서귀포에서 십팔 점 육 도를 기록했습니다. 최저 기온은 강원도 설악산에서 영하 영 점 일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로써 올가을 처음으로 영하의 기온이 기록되었습니다. 고산지대에서는 첫 서리와 얼음이 관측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기상청의 기상특보 현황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오전 여섯 시 현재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의 경계인 정체전선이 제주도 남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동시에 북쪽으로부터 강한 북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강풍으로 인해 파도가 높게 일면서 대부분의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모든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미 합동태풍경보센터의 정보에 따르면 시월 이십이일 오전 세 시를 기준으로 올해 이십사 번째 태풍인 봉퐁은 남중국해에서 서쪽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곧 베트남의 타인호아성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만 부근으로 여행이나 출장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태풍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구십칠 더블유라는 번호를 가진 새로운 열대성 폭풍이 대만 근처에서 발생했습니다.
이제 태풍 구십칠 더블유의 예상 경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스콘신 대학이 발표한 동아시아 상공의 바람 방향 자료에 따르면 오백에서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고도의 지향류가 태풍의 이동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태풍은 이 고도의 바람 흐름을 따라 이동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공에는 강한 편서풍이 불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은 동쪽 멀리 물러나 있으며 대륙 고기압이 중국 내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태풍 봉퐁은 현재 위치에서 곧 베트남 중부에 상륙할 것입니다. 태풍 구십칠 더블유는 봉퐁을 뒤로 이어 대륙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남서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의 지에프에스 앙상블 모델에 따르면 태풍 구십칠 더블유는 북상하지 못하고 오히려 후진하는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측됩니다. 바시 해협을 통과하여 남중국해로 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대만 근처의 해수면 온도는 이십구 도 이상으로 태풍 발생 및 발달의 한계 온도인 이십육 점 오 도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러나 정체전선이 대만 근처까지 남하하면서 상층과 하층의 바람 차이, 즉 연직 시효가 매우 커졌습니다. 이는 태풍이 발달하기에 불리한 환경으로 태풍으로 강화되는 것을 억제합니다. 중심기압이 약 천십육 밀리바로 실제 태풍으로 발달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열두 시 시베리아 고기압의 중심이 몽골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고기압에서 확장하는 찬 공기에 밀려 정체전선은 일본 남쪽에서 대만 부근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동해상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북동풍이 불어오면서 동해안 지역에 동풍에 의한 강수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동해안은 이로 인해 며칠째 차가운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시베리아 고기압은 거의 정체 상태입니다. 기압 배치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동해상에는 계속해서 강한 북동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 동풍이 동쪽의 산맥과 부딪히면서 강제로 상승하여 응결되면서 구름을 형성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형적인 지형성 강수 현상입니다. 시베리아 고기압은 더 추운 북쪽 지역에서 발달하여 가을이 깊어지면서 점차 우리나라 쪽으로 남하합니다. 때로는 우리나라 부근에 머물며 강력한 겨울형 기압 배치를 만들기도 합니다. 이 시베리아 고기압의 일부가 떨어져 나와 동쪽으로 이동하기도 하는데, 본래 시베리아 고기압은 정체성 고기압이지만 찬 공기를 잃고 세력이 약해지면 일부가 분리되어 이동성 고기압이 되기도 합니다.
시월 이십육일 열두 시 일본 남쪽 해상에 중심기압 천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저기압의 변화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시간 후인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열두 시 저기압의 중심은 일본 동쪽 해상으로 이동했습니다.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 사이의 큰 온도차를 에너지원으로 삼아 저기압은 폭발적으로 발달했습니다. 중심기압은 구백칠십구 헥토파스칼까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불과 이십사 시간 만에 이십일 헥토파스칼이 하강한 것입니다. 이십사 시간 내에 이십사 헥토파스칼 이상 기압이 하강하는 저기압을 폭탄 저기압, 봄사이클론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바로 폭탄 저기압입니다. 한편 고기압의 중심은 중국 내륙에 위치하여 일본을 기준으로 서쪽에는 고기압, 동쪽에는 저기압이 위치하는 전형적인 겨울형 기압 배치, 즉 서고동저형 기압 배치가 형성되었습니다. 폭탄 저기압 시스템은 태풍보다 훨씬 더 넓은 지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날 등압선 간격이 매우 조밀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북풍이 매우 강하게 불 것임을 의미합니다. 해상뿐만 아니라 육상에서도 매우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한 지점의 풍속은 초속 십팔 미터로 측정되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태풍급의 강풍이 불 가능성도 있습니다. 고도 오천오백 미터, 오백 헥토파스칼 면 상공에서는 매우 강한 기압골이 북쪽에서부터 남하하며 영하 사십일 도의 찬 공기를 몰고 왔습니다. 기압골의 동쪽에서는 지상저기압이 급격하게 발달합니다. 이것을 폭탄 기압골이라 부르며 대규모의 찬 공기를 남쪽으로 끌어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조금 더 낮은 고도인 천오백 미터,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면 상공에서는 일 도 등온선이 남쪽 깊숙이 내려왔습니다. 고도 천오백 미터의 기온이 일 도라면 높은 산에서는 눈이 내리기에 충분한 조건이 됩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겨울철 전역에 볼 수 있는 전형적인 한랭전선의 모습입니다. 올 들어 가장 강력한 한파가 전국을 덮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기예보입니다. 서울의 최저 및 최고 기온을 살펴보면 다음 주 월요일인 시월 이십칠일 폭탄저기압이 일본 동쪽으로 이동하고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찬바람이 유입되겠습니다. 이로 인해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삼 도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한겨울에 해당하는 기온입니다. 이후 기온은 점차 상승하여 시월 말경에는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 주는 기온 변동이 매우 큰 한 주가 될 것이므로 따뜻한 옷을 준비하시고 특히 노약자와 어린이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